먼저 제사 회 경기도 종합학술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대한물리치료사협회에서는 다음 주 물리치료사법을 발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리치료사법의 요지는 현재 의료기사 법률 등의 의사, 치과 의사의 지도하에라는 것을 의사, 치과 의사, 한의사의 처방하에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용어 안에 평가라는 것을 넣었습니다. 물리치료사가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것은 평가입니다. 그래서 그 평가를 넣었습니다. 현재 이 법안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소위원회 상임이사를 또 법제위원회를 통과하여 십이월 달 본회의가 통과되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회원들이 모두 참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져야 이 법안이 통과될 것입니다. 현재 법안 발의까지는 협회에서 할 몫이었다면 이제 법안 통과까지는 여러분 스스로의 정치 참여만이 가능한 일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 인 일 정당 갖기 캠페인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동참하셔서 일 인 일 정당을 가지셔서 그 정당 속에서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학제 일원화와 그 다음에 특수교사로 물리치료사가 들어가는 것들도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도 어, 법률 법안을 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치 참여로 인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그러한 부분들이 입법 활동을 하는 의원들께서 필요로 하다고 느낄 수 있도록 모든 어, 역량을 발휘해서 그분들을 설득하고 설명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물리치료사의 양자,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게 됩니다. 현재 우리 물리치료사들은 칠만 천 명의 면허번호를 가지고 앞으로 매년 사천이백 명씩 증가되어 가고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가 넘어가면 물리치료사도 과포화 상태가 됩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타개는 우리 정치 참여가 되어야만 가능합니다. 끝으로 여러분들께서 정치 참여에 대한 부분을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또한 적극적인 참여에 대한 부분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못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해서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올, 오늘 이루어지고 있는 이 종합학술대회 대회가 성황리에 마치고 이 성황리에 마친 학술회의 기본 힘들을 많은 환자들에게 베풀어 줄 수 있는 제사 회 경기도 학술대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